실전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풀어보셨죠? 일 번 갑시다. 자, 일 번 앞에 빈칸 앞에 보니까 it이 나와 있어요. 이거 가짜 주어인데 그럼 뒤에 정답은 to 동사 원형 답으로 골라야 되니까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예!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돼요. D번. 자, 그리고 이거는 가주어, 여기가 이제 진주어 자리가 되는 거겠죠? 음, 읽어봅시다. 아웃도어 스포츠들은 are influenced, 영향을 받아요. By the weather, 뭐에 의해서? 날씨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if it rains heavily, 자, 만약 비가 많이 온다면 baseball games, 야구 경기들은 can be cancelled, 취소되어질 수 있고 or delayed, 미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it is difficult, 이것은 어렵습니다. To play baseball, 야구를 하는 것이 during the cold and snowy winter, 춥고 눈이 많이 오는 겨울에 그 동안에 야구하는 건 어려워요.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명사적 용법 진주어 자리였습니다. 이 번 볼게요. 자, 이 번도 마찬가지네요. 요거 가주어예요. 그럼 여기는 무슨 자리? 진주어 자리입니다. to 동사 원형 찾으세요. 여기 있다. A번 정답 되겠죠? 자, 바로 또 읽어볼게요. The number, 자, 그 수가 of abandoned dogs라고 했죠. Abandoned. 앞에서 봤던 단어인데 이번에는 피피의 형태로 나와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버려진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버려진 강아지들의 수가 동사는 is increasing, 증가하고 있는 중이에요. With the worsening of the economy라고 했죠. 경제의 악화와 함께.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it is impossible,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To keep all of them, 그들 모두를 in shelters, 보호소에 어, 그렇게 유지시키는 것은 부, 이건 불가능합니다. Consequently, 따라서 most of the stray dogs, stray는 길 잃은이란 뜻이요. 자, 그 길 잃은 강아지들의 대부분이 die, 죽어요. On the street, 길거리에서 from starvation. 이 단어도 챙깁시다. Starvation. 이게 굶주림이요. 굶주림으로부터 죽게 됩니다. 이런 문제였죠. 자, 세 번째 가볼게요.
세 번째. 어, 여기는 앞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The government, 자, 정부가 should try its best, 그 최선을 다해야 한다 하고 문장이 여기서 끝났거든요. 자, 그럼 문장 끝나고 뒤에 연결되는 부연 설명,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었죠? 부사적 용법이었습니다. to 동사 원형 답으로 골라주시고 이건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해석을 할 거예요. Implement는 시행하다라는 뜻이었죠. 시행하기 위해서 이것의 vaccination program, 백신 프로그램이죠. For ninety percent of the nation's total population, 구십 퍼센트의 그 나라의 전체 인구의 구십 퍼센트를 위해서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네 번째 봅시다. 여기는 앞에 right이라는 명사가 있고요. 뒤에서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답으로 고를 거예요. to 동사 원형 B번 정답이었죠. 자, 해석 가볼까요? The organization, 그 단체는 argue, 논쟁을 합니다. 주장합니다. 자, that절 이하라고. 어, 뒤에 한번 보니까 prohibiting people, people from praying 까지 주어로 보세요. 이 주어. 자, 그 다음에 동사 찾아볼게요. infringe가 동사거든요. 여기 not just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But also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자, 요거는 단어 한번 챙겨갈까요? Not just. 이게 not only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A, 자, but also B. 이거 무슨 뜻이죠? A뿐만 아니라 B도 이 뜻입니다. 다시 한번 A뿐만 아니라 B도. 그래서 뒤에 보시면 but also 뒤에 동사가 한 번 더 있거든요. 자, 요거뿐만 아니라 요거 했어요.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럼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요 that은 명사절 접속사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고 뒷문장 완전하게 연결돼요. prohibit이 무슨 뜻이죠? 어, 금지하는 거, 막는 거죠. 그럼 사람들을 뭘로부터 막는 거예요? From praying, 기도하는 걸로부터 막는 것은 주어 not just infringe. infringe는 단어 침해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upon their freedom of religion 했으니까 종교의 자유를 침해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suppress도 단어 챙기세요. 억압하다. 억압합니다. 그들의 right, 권리를 억압합니다. 어떤 권리예요? To express, 표현할 수 있는 권리예요. 그들의 religious belief, 종교적인 믿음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B번 형용사적 용법 정답이었죠.
자, 오 번 가볼게요. 컴마 찍혀 있어요. 그리고 완전절 나옵니다. 정답 to부정사, to 동사 원형이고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쓰였습니다. To study whales' eating habits까지 끊어주시고 자, 공부를 하기 위해서, 연구하기 위해서겠죠? 고래들의 먹는 그 식습관들, 어, 습관들이니까 식습관들을 연구하기 위해서는 과학자들이 have conducted, 수행을 해왔어요. Some experiment, 몇 가지 실험들을 수행해 왔습니다. But they have always found it difficult. 그러나 그들은 항상 이것이 어렵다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자, because of their size, 그들의 크기와 and obligate ocean life 이라고 했죠. 이 단어 챙겨놓을까요? Obligate, 필수의, 필수적인 해양 생활 때문에, 그래서 그런 삶 때문에 어렵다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거죠. 자, 육 번 봅시다. 여기도 앞에 보시면 reason이라는 명사가 있어요. 자, 그리고 뒤에는 얘를 꾸며주는 말이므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정답 되겠습니다. to 동사 원형 정답 C번. 자, 가볼까요? As the stock market has been unstable 이라고 했죠. 자, 주식시장이 계속적으로 이 단어 앞에 나왔었죠? 불안정한, 불안정해왔기 때문에 for the past few months, 지난 몇 달 동안. 자, 그래서 음, 그리고 뒤에 다시 한번 보세요. Tech stocks라고 했죠. 기술 주식들이 especially 특히 have been declining, 계속 감소해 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끊어요. Some investors, 몇몇의 투자자들은 have even more reasons라고 했죠. 어, 훨씬 더 많은 이유들을 가집니다. 어떤 이유? To worry about their portfolio라고 했죠. 그들의 포트폴리오들에 대해서 걱정을 할 이유들이 더 많아졌어요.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 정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섯 문제 다 풀어봤고요. 어렵지 않죠? to부정사가 어느 자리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잘 기억하시고 자, 복습 잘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